오늘의 주제는 의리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면 좀 도리를 잘 지킨다, 이런 말로 할 수가 있죠. 1633년 의로운 제비 풍기군수 김상윤은 송광공의 부실 최여옥 할머니 절개를 흠모하기 위하여 조선 조정의 특명으로 희옥월에 정려각과 절부문을 세웠습니다. 우리 문중은 부인에게서 내려오는 열녀문이나 열녀각은 없습니다. 문중에 내려오는 유일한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송광공과 정부인께서는 동갑이셨는데 정부인께서는 50세인 1567년에 세상을 떠나십니다. 남편께서 1564년 47살에 성균관의 천거로 벼슬길에 처음 나가시는데 그동안 삶의 보상이라도 하듯이 기뻐하셨을 겁니다. 이때 장남 아들 고는 30살, 차자 섬은 21살, 삼자 시는 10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쁨도 잠시 3년 뒤에 완산이씨 정부인 할머니께서는 세상을 등지신 겁니다. 이때 장자 고는 32살, 차자 섬은 23살, 막내 시는 12살이었습니다. 큰아들과 둘째 아들은 장가를 들었죠. 송광공 할아버지께서 이제 벼슬길에 나가서 생활이 좀 나아지시는데 부군과 함께 영화를 누리지 못하시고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세상을 등지신 2년 뒤에 1569년에는 부군께서는 알선급제를 하시고 음직이 아닌 과거에 급제한 관리로서 당당하게 벼슬을 하시게 됩니다. 송광공 할아버지 연세 52살, 막내 시는 15살 어린아이였습니다. 둘째 아들 섬이 장가를 들었기에 막내 시를 돌봤지만 집안을 꾸려갈 부인이 없었습니다. 송광공께서는 부인을 잃으시고 5년 뒤쯤 후실 최여옥 할머니를 맞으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이차는 30년 이상 되리라고 봅니다. 큰아들, 둘째 아들보다 어린 여인을 부인으로 들이신 것이죠. 이 최여옥 할머니는 황씨문중에 출간하신 후 많은 생각을 하신 듯합니다. 이 당시 집안은 시 아버지께서 이미 작고를 하셨죠. 용호공께서 작고를 하신 뒤죠.
집안은 시아주머니와 시동생이 있고 그리고 첩실의 서울 삼남 일녀가 있었습니다. 집안이 좀 복잡했죠. 첩의 자식들이 있으니까. 이런 집안 사정을 아시고 자식을 낳지 않으리란 결심을 하신 듯합니다. 자식을 낳으면 집안이 어수선해지고 자신의 아들이 서자 취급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진 듯합니다. 이렇게 30여 년을 살아가면서 송광공 할아버지 뒷수발을 드십니다. 할아버지께서 1598년에 작고하시니 이때 최여옥 할머니께서는 한 50세가 되신 듯합니다. 부군이 생존해 계실 때 집에 한 쌍의 제비가 날아와서 살다가 한 마리가 고양이에게 물려 죽었습니다. 암제비는 지지배집에 구슬피 울면서 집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송광공께서 작고하신 후 최여옥 할머니께서 그 집에 사시는데 가을에 날아갔던 그 제비는 봄이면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비는 혼자 살겠다고 둥지를 크게 짓지 않고 작은 둥지를 짓고 그리고 그 둥지 제일 하단 부분은 구멍을 뚫어 놓았습니다. 혹시 다른 제비들에게 겁탈당하여 새끼를 가진다면 알을 떨어뜨려 새끼를 기르지 않겠다는 의사였죠. 제비가 이런 생각을 다 했다. 참 이상한 얘기죠. 최여옥 할머니가 손을 내밀면 제비는 할머니 손등에 올라앉았습니다. 최여옥 할머니와 제비는 이렇게 정절을 지키면서 16년간이나 봄이면 돌아오고 가을이면 강남으로 날아갔습니다. 최여옥 할머니께서 집이 크다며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근데 제비가 어떻게 알고 그 집까지 찾아가서 다시 이사간 집에 제비 둥지를 짓고 그렇게 함께 살았습니다. 이러한 기이한 사연에 대해서 정익공 할아버지께서는 의연시를 지었었습니다. 그리고 또 서문까지 쓰셨습니다. 나의 서모이신 최씨의 어진 행실은 가히 다 기록하지 못한다. 이렇게 시작되는 의연시와 서문에는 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작고하신 어머니 완산 이씨와 서모 최씨가 앞뒤에서 같은 무게로 부친신 송광공에 대해 충정을 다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정익공 할아버지께서 써두신 이 시는 광해조에는 상소되지 못한 듯합니다. 인조 임금이 1623년부터 1649년까지 왕위에 재위를 했으니까 이때에 도정호 할아버지께서 조정에 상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당시에 벼슬을 하신 분은 도정경 할아버지 뿐이었습니다. 조정에서는 참으로 기이한 일이라고 여겨서 이미 세상을 등진 최여옥 할머니를 기리기 위해 정려각과 절부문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희옥월에 그 정려각과 절부문이 이렇게 세워지고 한동안 절부촌이라고 불렸답니다. 의연시의 제비 이야기를 통하여 제비가 알을 깨뜨리기 위해 구멍을 뚫었다, 이런 이야기와 최여옥 할머니께서 일부러 자식을 두지 않았다, 부합되는 이야기입니다. 시에서 주는 의미가 그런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정익공께서 최여옥 할머니에 대해 서모라고 호칭을 하신 것입니다. 이 서모라는 글이 첩이라는 뜻인지는 헷갈립니다만은 최여옥 할머니는 첩이 아닙니다. 두 번째 부인이었는데 서모라고 호칭을 하신 점이 아쉽습니다. 400년이 지난 2018년 저는 할머니 아름다운 이야기를 듣고 봉분도 없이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있는 무덤에 돌로 둘레석을 쌓고 봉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후손으로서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를 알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의리를 지키고 싶었습니다. 돌로 둘레석을 했으니까 몇백 년은 유지될 것이고 둘레석에 새겨진 의연시를 읽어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의로운 제비, 의연시에 대해서 전에도 이건 소개를 했지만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면서 의리라는 주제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